네, 최근 벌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소방청은 벌 쏘임 주의보까지 발령했습니다. 도내에서도 관련 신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. 공격성이 강한 말벌에 대한 실험 결과 하나를 공유해드립니다. 자, 요약하자면 어두운 색을 피하고 또 벌을 만나면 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입니다. 엄상연 기자입니다.
한 번 쏘이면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벌 쏘임 사고. 특히 공격성이 강한 말벌은 유독 잘 공격하는 색상이 있습니다. 국립공원관리공단이 한 실험을 보면 말벌은 검은색, 갈색, 빨간색, 노란색 및 초록색 순으로 강한 공격성을 보였습니다. 즉 야외 활동 시에는 밝은 계열의 옷과 모자를 착용하는 게 벌의 공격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할 수 있습니다. 어두운 색의 공격성이 강한 이유는 곰이나 오소리, 담비 등 천적 동물이 검은색 또는 짙은 갈색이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. 다른 실험에서는 땅속에 집을 짓고 사는 장수 말벌의 경우 집 주변에서 발생한 약한 진동에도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때문에 벌집을 밟는 등 직접적으로 충격을 주는 행위나 움직임은 장수 말벌의 공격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. 특히 장수 말벌의 경우 땅속에서 나와 벌집에서 가까운 사람의 다리 부위를 집중적으로 공격한 후 사람의 행동에 따라 몸 전체를 공격하는 성향이 확인됐습니다. 반대로 나무에 집을 짓는 털보 말벌이나 등검은 말벌 등 다른 말벌류의 첫 공격 대상 부위는 머리였습니다. 보통 벌에 쏘이면 그 자리에서 벌을 떼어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벌을 더욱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. 때문에 모든 말벌류를 만났을 땐 무조건 머리를 감싼 채 그 자리에서 20m 이상 떨어진 곳으로 빠르게 벗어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전북소방본부 통계를 보면 올 들어 지난달 20일까지 1,400여 건의 벌집 제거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지난해 887건에 비해 급증한 상황입니다. 벌독에 의한 사망은 79%가 1시간 이내에 사망할 정도로 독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쏘였을 때는 신속히 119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.